아, 역시 성악 전공자답게요. 파워풀한, 시원시원합니다. 가창력이 말이죠. 우유부단한 연인의 성격을 그대로 딱 꼬집어서 가사로 표현한 멋진 가수 아이린의 이럴 거면 왜? 네, 어떻게 들으셨는지요. 이렇게 좋은 음악을 듣고 또 가을에 어울리는 음악, 또 초겨울을 맞이하는 음악들을 듣다 보니까 벌써 한 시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. 좀 아쉽죠? 시청자 여러분. 네. 오늘 임주환의 가요사랑 마지막으로 모실 한 분은요. 종로에서 40년을 사시면서 종로가 너무 좋아서 종로 엘레지라는 노래를 직접 작사 또 한 싱어송라이터 김명구 가수님의 이번 노래는 2020년 새로운 신곡입니다. 제 옆에서 늘 지금까지 든든하게 버팀목이 돼준 고마운 당신에게 고하는 고해성사, 고마운 당신이라는 노래를 마지막 곡으로 오늘 임주환의 가요사랑은 모든 막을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주에는요, 보다 따뜻하고 더 초겨울 맛이 나는 그런 음악들, 포근한 음악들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.
And now the end is and so I
지금까지 임주환의 가요사랑에 저는 가수 겸 방송인 임주환이었고요.
the final curtain,
여러분, 분명 내일은 오늘보다 행복하실 겁니다.
my friend,
I'm sure tomorrow you'll be happier than today.
I'll say it.
Thank you. Goodbye.